예, 월화 유튜브 저는 미쿡아재John입니다. 오늘은 11월 30일 토요일, 오늘의 미국 뉴스 저랑 같이 한번 알아보자고요. 예, 오늘도 또 저랑 같이 이렇게 미국 뉴스 같이 알아봐 주셔서 정말 감사드리면서 이렇게 또 찾아와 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네, 그러면 오늘도 미국에 있는 메인 뉴스 채널들에서는 무슨 뉴스를 이렇게 또 프론트 페이지에다가 올려놓고 있는지 저랑 같이 한번 알아보자고요. 그나저나 제가 완벽하게 감기 걸린 것 같지는 않지만, 그런데 지금 약간 <laughs> 목이 약간 이렇게 또 간질간질하고, 그리고 이제 콧물이 이렇게 또 <laughs> 나와가지고 목소리를 이렇게 또 세게 낼 수 없는 점 죄송드리고요. 그리고 콧물이 이렇게 또 <laughs> 나와 지금 좀 이제 춥다 보니까 감기에 살짝 걸린 것 같습니다. 그러면서 오늘 이렇게 또 많이 올라오고 있는 뉴스 중에 하나는 바로 이 캐나다 총리 튀르도 있지 않습니까? 튀르도가 어제 플로리다로 이렇게 또 날아가가지고 이 트럼프랑 이렇게 또 만찬을 가졌다라는 그런 뉴스가 이렇게 또 올라오고 있네요. 아시다시피 얼마 전에 트럼프가 나와가지고 이렇게 얘기를 하지 않았습니까? 내가 이제 대통령 당선이 되지 않았느냐. 네, 그리고 이제 취임식, 이제 곧 이제 1월 달에 이렇게 또 취임식을 하는데, 취임을 하자마자 이제 바로 할 것은 이 멕시코랑 그리고 이제 캐나다, 그리고 뭐 중국에다가 대고 이 관세 있지 않습니까? 관세를 20%씩 이렇게 또 붙여버릴 것이다. 25%인가? 25%씩 이렇게 또 붙여버릴 것이다. 그리고 중국에다가는 10% 더 해가지고 35%의 관세를 이렇게 또 매기겠다 라고 이렇게 또 얘기를 하지 않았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지금 이 캐나다도 지금 뭐 난리가 났다고 합니다. 그래가지고 이 캐나다 이 총리 이 트루도가 당장 이렇게 또 <laughs> 플로리다 마라라고 트럼프 별장 있지 않습니까? 트럼프 별장에 이렇게 또 날아가가지고 만찬을 가지면서 굉장히 건설적인 대화를 이렇게 또 나눴다라고 이렇게 또 얘기를 하고 있다고 하네요. 그러면서 이 트루도랑 그리고 이 캐나다의 관계자한테 이렇게 물어봤다고 합니다. 지금 뭐 얘기가 잘 됐다고 하는데, 그러면은 이 트럼프가 캐나다에다가 이렇게 또 매기는 관세 25% 하는 거 그거 철폐했느냐라고 이렇게 또 물어보니까 그것에 대한 답변은 피했다라고 한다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 정확하게 <laughs> 이 트럼프가 캐나다에다가 대고 관세 이렇게 또 매기는 거 없애지는 않은 것 같기는 같은데, 그런데 정확하게 어떻게 되는지는 아직은 모른다고는 하네요. 어쨌든 이 트럼프를 본다고 하면은 트럼프는 좀 이렇게 세게 먼저 얘기를 하거든요. 세게 먼저 얘기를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협상을 할 것이지 않습니까? 협상을 이렇게 또 할 때 좀 이제 유리한 위치에 이렇게 또 있으려고 그런 게 좀 있다고 합니다. 아무래도 이제 비즈니스를 이렇게 또 오래 한 그런 이제 사람이다 보니까 그런 경향이 있다고요. 그렇기 때문에 트럼프가 이렇게 뭐 25%를 뭐 매긴 다음에 라고 이렇게 얘기를 한다고 하더라도 뭐 그 정도까지는 아닐 것 같다라고도 이렇게 또 보고들이 있다고 합니다.
과연 트럼프는 미국의 대통령이 취임을 하자마자 어떤 식으로 멕시코, 캐나다, 중국에다가 대고 이 관세를 매길런지 계속해가지고 이제 뉴스를 지켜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쨌든 이 트럼프는 이제 오는 1월이죠. 이제 한 달 조금 이제 넘어 한 달 반 정도 남은 것 같은데 1월 20일쯤에 이제 완벽하게 미국의 대통령 권한을 이렇게 또 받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1월 말부터 굉장히 많은 것들을 이렇게 또 이 미국은 바뀌지 않을까라고 이렇게 또 생각이 듭니다. 그러면서 지금 Thanksgiving 휴일이지 않습니까? 그래가지고 굉장히 많은 미국인들이 뭐 여기저기 이렇게 또 여행을 이렇게 또 다니고 있는데요. 각자 이제 고향에 뭐 돌아가고 뭐 친척들 만나고 뭐 그러지 않습니까? 그러면서 지금 이 미국을 본다고 하면은 북극 한파가 지금 이렇게 또 내려오고 있어가지고 특히 미국 이제 동부 지역 있지 않습니까? 북동부 지역, 이 미국 이렇게 또 보면은 이 중부 지역에 거기에 이제 굉장히 커다란 호수가 있잖아요. 그 지역으로 이렇게 또 해가지고 어마무시한 한파가 이렇게 또 몰려 들어오고 있다 라는 그런 뉴스가 이렇게 또 올라오고 있네요. 근데 거기에 엄청나게 이제 커다란 대호수가 이렇게 또 있지 않습니까? 근데 거기 옆에 뉴욕도 있고 뭐 시카고도 있고 막 그렇게 있잖아요. 근데 그래가지고 이 대호수 지역으로 해가지고 눈이 6피트 정도, 6피트까지 이렇게 또 쌓일 것으로 이렇게 또 전망을 하고 있다 라고 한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이제 벌써부터 이제 뭐 뉴욕주랑 그리고 이제 펜실베니아 주에서 고속도로가 이 눈이 이렇게 또 많이 쌓여가지고 폐쇄가 되는 등 지금 이 미국 이 동부 지역으로 해가지고 16개 주의 겨울 경보가 이렇게 또 내린 상태다라고 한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이제 특히 이제 뉴욕에 있는 이제 워터타운이라고 하는 곳이 있다고 합니다. 여기에 눈이 70인치까지 쌓일 수가 있대요. 어마무시한 이제 폭설이 이렇게 또 내릴 수가 있기 때문에 좀 이제 조심해라라고 이렇게 또 경고를 내린 상태라고 하고, 그리고 이제 미 동부를 이렇게 또 본다고 하면은 여기에 이렇게 또 한파가, 이 북극 한파가 이렇게 또 내려오다 보니까 체감 온도가 영하 30도, 40도까지 이렇게 또 내려갈 수도 있다라고 이렇게 또 보고 있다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미국 이제 동부에 계신 분들은 좀 이제 조심할 필요가 있지 않나라고 이렇게 또 생각이 들고요. 그러면서 여기 이제 지도에서 이렇게 또 보시다시피 이제 미국 이제 북동부 지역에 이렇게 또 보면은 굉장히 커다란 그 호수가 이렇게 또 있지 않습니까? 그 호수 지역으로 해가지고 뭐 한파가 이 엄청나게 차가운 그 공기가 이렇게 또 내려와가지고 이런 지역들에서 굉장히 좀 이제 추울 것 같다. 그리고 이 눈이 여기에서 이렇게 또 많이 내릴 것으로 이렇게 또 전망을 하고 있다고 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뉴욕 지역에도 이 눈이 많이 내리고 그리고 뭐 여러 지역 이렇게 또 해가지고 이 눈 조심해라. 이 겨울 폭풍이 지금 오고 있다라고 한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이 시리아에 대한 뉴스도 이렇게 또 올라오고 있는데요. 아시다시피 지금 이 시리아를 본다고 하면은 반군이 시리아 정부군을 이렇게 또 알레포 지역 있지 않습니까?
뭐 시리아 뭐 외곽 지역이라고 한다고 하는데 이 알레포 지역을 이제 반군에 이렇게 또 장악을 하게 되면서 지금 여기가 시리아 반군으로 인해 가지고 점령을 당한 상태다라는 그런 뉴스가 이렇게 또 올라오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지금 현재 이 정부군을 본다고 하면은 이 정부군은 좀 이제 물러난 상태라고 한다고 합니다. 물러나 있으면서 다시 재정비를 해가지고 반군을 향해 가지고 다시 이 알레포 지역을 되찾겠다라고 한다고 합니다. 네, 그리고 이 시리아의 정부를 본다고 하면은 이 시리아에서는 이 러시아랑 좀 가까운 관계라고 한다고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어제는 이 러시아 전투기가 이렇게 또 날라와가지고 이 시리아 반군을 향해 가지고 공격, 이 공습을 이렇게 또 때렸다라고 한다고 합니다. 공습을 때리다 보니까 200여 명 정도를 우리는 사살을 했다라고 이제 러시아 측에서는 뭐 얘기를 하고 있다고 하는데 확인된 것은 아니고 그냥 <laughs> 뻥카 정도가 아닌가라는 그런 생각이 들기도 하지만 뭐 어쨌든 간에 이 시리아를 이렇게 또 본다고 하면은 시리아가 이제 러시아랑 이렇게 붙어 먹고 있으면서 지금 현재 러시아를 본다고 하면은 이 우크라이나 전쟁을 계속 이렇게 또 진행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시리아 반군이 이때다. 네, 지금 이 러시아가 자신이 하고 있는 이 전쟁에 온갖 힘을 이렇게 또 쏟다 보니까 이때다라고 하면서 지금 이 시리아 반군이 정부군을 이렇게 또 향해 가지고 공격을 해가지고 이 알레포 지역을 이렇게 또 차지를 했다라고 한다고 합니다. 어쨌든 지금 뭐 이 중동 지역으로 해가지고 뭐 아직도 뭐 계속 이렇게 또 난리네요. 네, 그리고 이것은 뭐 단시간에 끝날 것 같다 보이지는 않고 계속해서 좀 오래 걸릴 것으로 이렇게 또 보여집니다. 네, 그러면서 또 이런 뉴스가 이렇게 또 올라오고 있는데요. 네, 지금 이 미국의 집값 있지 않습니까? 네, 미국의 집값이 지금 이 상승세가 둔화가 되고 있다라는 그런 뉴스가 이렇게 또 올라오고 있네요. 여기 뉴스를 이렇게 또 본다고 하면은 이 질로 있지 않습니까? 네, 질로에서 이렇게 지금 리포트를 이렇게 또 내놨다고 합니다. 네, 지금 이제 최근 들어가지고 이 미국의 집값이 6개월 연속 계속 이렇게 또 둔화가 되고 있다 라고 한다고 합니다. 네, 그렇다고 하더라도 집값이 내려가는 것은 아니고 집값이 오르는 그 오름세가 지금 둔화가 돼가지고 굉장히 조금씩만 이렇게 또 오르고 있다라고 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것은 이 높은 주택 가격과 그리고 지금 이 모기지가 다시 이렇게 또 조금씩 이렇게 또 상승을 하지 않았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이 주택 사는 수요를 지금 이렇게 또 줄여주고 있다라고 한다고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지금 이 주택 가격 상승세가 좀 이제 둔화가 되고 있다라고 한다고 하네요. 하지만 지금 이 연준에서 본다고 하면은 연준에서는 이제 금리를 내릴 것으로 이렇게 또 보여주고 있지 않습니까? 거기에다가 지금 이 미국의 경제를 본다고 하면은 내년에도 이제 완만하게 잘 상승을 할 것으로 이렇게 또 보여주고 있다고 하거든요. 네, 그렇기 때문에 아마 이제 내년에는 이제 다시 이 주택이 다시 이렇게 또 거래가 잘 되면서 회복을 이렇게 또 할 수도 있지 않을까라고도 이렇게 또 보고 있다고 하네요. 네, 그런데 내년에는 또 이 주택이 더 많이 이렇게 또 풀릴 것으로 이렇게 또 보여주고 있다고 하거든요. 네, 그래가지고 이 창과 방패죠. <laughs> 네, 오르락 내리락 이렇게 또 하다 보니까 뭐 그렇게 많이 오를 것 같지는 않네요. 네, 주택이 뭐 어마무시하게 오를 것 같지는 않고 좀 이제 완만한 이제 조금 이런 상승세를 이렇게 또 보여주지 않을까라고 이렇게 또 생각이 듭니다. 그렇다고 하더라도 내려가지는 않을 것 같다라고 이렇게 또 보고 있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네, 지금 현재 이 미국에서 네, 이 자신의 집을 이렇게 또 네, 구매를 하는 거 있지 않습니까? 네, 이 구매를 하는 게 얼마나 어려운지에 대한 뉴스가 이렇게 또 올라오고 있는데요. 여기 MBC 뉴스에서 이제 미국 사람이 이제 미국에서 이렇게 또 집을 사는 게 얼마나 어려운지 0에서 100까지 이렇게 포인트를 이렇게 또 만들어가지고 분석을 해가지고 이런 기사가 이렇게 또 올라오고 있습니다. 숫자가 이제 높을수록 이제 어려운 것이라고 한다고 하고요. 그리고 주택을 구매하는 그 난이도가 이렇게 올라가는 것에 대한 그 포인트는 우선 뭐 비용, 이 주택 가격 이제 비용에 대해서도 지금 포인트를 이렇게 또 매기고 있다고 하고, 그리고 이 경쟁, 뭐 주택을 사는 그런 경쟁 같은 것들 이렇게 보고 있다고 하고요. 그리고 이 공급 부족, 주택이 얼마나 조금 있는지 공급 부족에 대한 그런 이 포인트도 이렇게 또 넣었다고 하고, 그리고 미국 경제에 대한 경제가 또 굉장히 또 중요하지 않습니까? 경제가 얼마나 불안한지 안 불안한지에 대해서도 이렇게 또 포인트를 이렇게 또 줘가지고 이 네 가지 요소를 적절하게 잘 섞어가지고 이 미국이 얼마만큼 지금 집을 살기 어려운지 이렇게 또 봤다고 하는데, 2024년도 이 10월 달에 이렇게 또 기준으로 본다고 하면은 지금 현재 이 미국이 집을 사는 게 얼마나 어려운지 그 포인트를 이렇게 또 본다고 하면은 82.5다라고 하면서 굉장히 높은 수치를 이렇게 또 기록을 하고 있다라고 한다고 합니다. 네, 이 자신의 버는 것 비해서 집값이 지금 너무나 높다라는 그런 소리죠. 네, 이 100이 가장 어려운 것이고 82라고 한다고 하면은 이것도 진짜 역대 뭐 가장 거의 뭐 높은 수준 정도가 됐다라고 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지금 현재 집을 사기 굉장히 어려운 가장 큰 이유 중에 하나가 우선 이제 집값이 너무나 비싸고, 그리고 주택이 공급이 지금 어마무시하게 이렇게 또 부족이지 않습니까? 주택 이제 공급 부족 때문에 지금 집을 사는 게 너무나 어려운 그런 상태이다라고 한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여기 이제 그래프에서 이렇게 또 보시다시피 10년을 이렇게 또 그래프를 했거든요. 2024년도 이제 끝으로 본다고 하면은 지금 이게 이제 82라고 한다고 합니다. 82고, 그러면서 2013년도, 2014년도를 이렇게 또 본다고 하면은 그때는 30대였어요. 30. 예, 다시 말해가지고, 이 보통 사람이 이제 미국에서 집을 사는 데 있어가지고, 이 점수가 0에서 이제 100까지 해가지고 2013년도, 2014년도에는 이 점수가 한 30 정도였는데, 그런데 지금 현재로서는 이제 82로 진짜 말도 못하게 집을 사는데 어려워졌다라는 그런 소리죠. 그나마 이 코로나 바이러스 팬데믹이 막 터졌을 때 2000년도에는 한 40 정도였거든요. 코로나 바이러스 막 터졌을 때는. 그런데 이게 가파르게 이렇게 또 상승을 하게 되면서 지금 현재로서는 82다. 그렇기 때문에 미국인들이 집을 이렇게 또 사는 데 있어서는 굉장한 어려움을 이렇게 또 겪고 있다라고 이렇게 또 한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이 미국 지도를 이렇게 딱 본다고 하면은 이 미국 지도에서 이 집을 사기 어려운 그런 지역을 이렇게 또 초록색으로 이렇게 또 해놨다고 하는데, 그러면서 이제 초록색이 진할수록 더 어렵습니다. 더 어려워가지고 여기 이렇게 또 보면은 미국 이제 서부 지역이 있지 않습니까? 이 해안가로 해가지고 캘리포니아, 오레곤, 이 시애틀이 가장 집을 사기가 어렵다고 하네요. 그리고 이제 미국 이제 동부로 이렇게 또 해가지고 미국 동부도 이 미국 동부 이 해안가로 해가지고 여기까지 집을 사기 뭐 가장 어렵다고 하고, 그리고 미국 뭐 중부 여기 이렇게 또 그레이트 레이크 있는데 이렇게 또 해가지고 여기도 이제 집을 사기가 어렵다고 하긴 하는데, 어쨌든 간에 지금 2024년도 10월 달에는 지금은 진짜 집을 사기가 어려운 그런 상황이 있다. 82다 라고 한다고 합니다. 2020년대까지만 하더라도, 그때 코로나 바이러스 터졌을 때까지만 하더라도 뭐 40몇, 그러니까 지금 현재로서는 이제 두 배가 더 집을 사기가 어려워졌다라는 그런 소리죠. 뭐 모기지 같은 것들이나 뭐 집값들이나 그리고 우리들이 지금 벌어들이고 있는 그런 이제 돈들이나 이런 것을 본다고 하면은 확실히 지금 현재로서는 집을 사는 게 어렵다 라고 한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또 이런 뉴스가 이렇게 또 올라오고 있는데, 지금 이렇게 집을 사는 게 어려워지다 보니까 많은 사람들이 집을 사는 것을 좀 이렇게 또 미루고 있고, 좀 포기하고 있고, 그러지 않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지금 현재 집값이 이렇게 또 오르는 그런 상승세가 슬로우 다운이 되고 있다라고 한다고 합니다. 슬로우 다운이 되게 되면서 그러면서 이제 내년에는 더 많은 집들이 아마도 이제 나올 것으로 이렇게 또 전망을 한다고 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집값이 어느 정도 이렇게 또 안정이 될 수도 있어 보인다. 그렇다고 하더라도 집값이 안정이 된다라는 것이 이제 더 이상 오르지 않는다라는 그런 소리지 내려가지는 않을 거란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내년에는 집값이 이제 거의 오르지 않고 그리고 더 많은 선택지가 있을 것으로 이렇게 또 보여주고 있다고 하거든요. 더 많은 집들이 공급이 될 것으로 이렇게 또 보고 있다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 지금 집을 사지 않더라도 내년에 이제 보는 것도 선택지가 더 많아지다 보니까 그렇다고 하더라도 집값이 더 많이 오르지 않을 것으로 이렇게 보고 있다 보니까 괜찮지 않을까라고도 이렇게 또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그러면서 이 블랙 프라이데이에 대한 뉴스가 이렇게 또 올라오고 있는데요. 올해 이 블랙 프라이데이를 본다고 하면은 이 미국인들이 온라인에서만 10.8 billion 달러, 108억 달러를 이렇게 또 소비를 했다라는 그런 뉴스가 이렇게 또 올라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것은 작년이랑 비교를 해가지고 10% 더 많이 소비를 한 것이다 라고 한다고 합니다. 네, 다시 말해서 지금 이 블랙 프라이데이 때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소비를 어마무시하게 했다라는 그런 소리죠. 그러면서 무슨 제품들을 이렇게 또 많이 미국인들이 샀는지 하고 이렇게 또 본다고 하면은 화장품 있지 않습니까? 네, 화장품을 이렇게 또 많이 샀다고 하고요. 그리고 이 블루투스 스피커 같은 것들을 이렇게 또 많이 샀다고 하고, 그리고 뭐 에스프레소 머신 같은 거 이렇게 또 많이 샀다고 하고요. 그거 밖에도 이제 이 크리스마스 시즌이지 않습니까? 이제 연말 시즌이다 보니까 이 어린아이들 이렇게 또 선물을 또 많이 해줘야 되잖아요. 그래가지고 크리스마스 시즌을 이렇게 또 대비를 해가지고 이제 장난감 판매 있지 않습니까? 장난감 판매가 622%나 10월 평균 대비 이렇게 또 올랐다라고 한다고 합니다. 네, 그러니까 어마무시하게 많은 사람들이 <laughs> 물건을 샀다라는 그런 소리죠. 그러면서 이렇게 블랙 프라이데이 뿐만이 아니라 이제 사이버 먼데이도 있지 않습니까? 이 사이버 먼데이까지 계속해가지고 세일 제품들이 계속 이렇게 또 많이 나온다고 하니까 계속해가지고 이제 미국인들은 돈을 연말에 계속 이렇게 또 많이 쓰지 않을까라고 이렇게 또 생각이 듭니다. 그러면서 또 이런 뉴스가 이렇게 또 올라오고 있는데요. 지금 현재 이 억만장자들 있지 않습니까? Billionaire들이 이 AI 주식을 어느 주식을 이렇게 또 사고 있는지 하고 이렇게 또 본다고 하면은 최근 들어가지고 이 AI 주식들 중에 이 팔란티어 주식이 있고 그리고 이 엔비디아 주식이 이렇게 또 있지 않습니까? 그러면서 최근 들어가지고 이 billionaire들이 지난 3분기를 이렇게 또 본다고 하면은 팔란티어 주식을 굉장히 많이 팔고 그리고 이 엔비디아 주식 있지 않습니까? 엔비디아 주식을 이렇게 또 많이 사서 모았다라는 그런 뉴스가 이렇게 또 올라오고 있네요. 그러면서 팔란티어를 본다고 하면은 이 AI를 이렇게 또 이용을 해가지고 데이터를 분석을 해가지고 이렇게 또 제공을 하는 그런 이제 서비스를 이렇게 또 하고 있는데, 그러면서 지난 3분기에는 예상보다 더 좋은 이런 실적을 이렇게 또 기록을 하게 되면서 뭐 괜찮았다고 해요. 그래가지고 막 주식이 뭐 굉장히 많이 오르고 막 그러지 않았습니까? 하지만 지금 이 billionaire들은 이 팔란티어의 주식이 여전히 고평가가 되고 있다 라고 이렇게 또 보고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 엔비디아를 본다고 하면은 이 엔비디아는 이 AI 혁명 속에서 이제 가장 중심적인 그런 이제 역할을 이렇게 또 하고 있다 보니까 앞으로도 이 엔비디아는 계속해서 오를 그런 이제 여력이 있다라고 이렇게 또 보고 있다고 해요. 그리고 이 GPU AI 칩이지 않습니까? 이 GPU 시장에서 여전히 계속해가지고 지배적인 그런 위치를 이렇게 또 가지고 갈 것 같다라고 이렇게 또 보고 있으면서 그러면서 향후 이제 몇 년간 계속해가지고 이 AI에 대한 투자가 어마무시하게 이렇게 또 들어갈 것이기 때문에 팔란티어보다는 AI 핵심 기술을 이렇게 또 가지고 있는 엔비디아에다가 투자를 하는 게 더 좋다라고 하면서 팔란티어를 팔고 이 엔비디아에다가 굉장히 많은 이 투자를 계속 이렇게 또 하고 있다고 합니다. 지금 이 엔비디아가 어마무시하게 높거든요. 굉장히 높은데도 불구하고 앞으로도 더 이렇게 또 상승을 한다고 하니까 오, 엔비디아 미쳤네요. 어쨌든 간에 지금 현재 본다고 하면은 이 주가 있지 않습니까? 주가가 이 엔비디아 주가가 이 팔란티어 주가보다 상대적으로 저평가가 되어 있는 그런 상태다라고 한다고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억만장자들은 계속해서 팔란티어보다는 이 엔비디아가 더 낫다라고 하면서 이 엔비디아 주식을 더 이렇게 또 사서 모으고 있다라고 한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지금 이 S&P 500 있지 않습니까? 주식이 S&P 500이 계속해가지고 역대 최고치를 계속 이렇게 또 갈아치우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면서 이 S&P 500뿐만이 아니라 나스닥도 그렇고 뭐 다우존스도 그렇고 네, 이 트럼프가 미국의 대통령으로 이렇게 또 당선이 된 뒤로부터 네, 이 미국의 주식시장은 계속 미친 듯이 이렇게 또 오르고 있는데요. 네, 그러면서 과연 이 상승세는 어디까지 갈런지 하고 이렇게 또 본다고 하면은 네, 아마도 올해 말까지는 계속 이렇게 또 갈 것 같다라고 이렇게 또 보고 있다고 합니다. 네, 그러면서 왜 이렇게 하면 미국 주식시장이 잘 오르고 있는지 하고 이렇게 또 본다고 하면은 지금 현재 미국의 경제가 굉장히 튼튼하다고 한다고 합니다. 네, 이 바이든 대통령이 이 정권을 이렇게 또 잡고 있으면서 미국의 경제가 베이스가 너무나 탄탄하다. 네, 경제가 너무나 좋기 때문에 계속 주식이 네, 오를 거밖에 없다 라고 이제 올해 안에 네, 계속 오를 수밖에 없다라고 이렇게 또 보고 있다고 하고요. 네, 거기에다가 지금 연준이 금리를 이렇게 또 내리면서 네, 계속 이렇게 또 도와주고 있지 않습니까? 네, 돈을 계속 이렇게 또 펌프질을 이렇게 또 해주려고 하고 있어요. 네, 그리고 이 기술 기업들이 있지 않습니까? 네, 테크 기업들이 지금 뭐 성적을 굉장히 좋게 내주고 있거든요. 네, 그러다 보니까 네, 이 주식은 계속 이렇게 또 올라간다라고 한다고 합니다. 네, 거기에다가 이제 내년에도 트럼프가 정권을 이렇게 또 잡은 다음에는 이 내년에는 규제가 계속해가지고 이제 많이 사라질 것으로 이렇게 또 보여주고 있다고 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경제가 튼튼해. 그리고 규제가 사라져. 네, 그러다 보니까 이 기업들이 아주 그냥 칼춤을 <laughs> 추지 않을까. 이거 다 내 거야 라고 하면서 네, 어마무시하게 네, 규제가 사라지면서 네, 경제가 좋다 보니까 네, 이 미국의 네, 대기업들은 더욱더 네, 많은 돈을 이렇게 또 네, 벌어들이지 않을까라고 이렇게 또 보고 있다고 하네요. 그래서 네, 내년에도 네, 이 주식시장은 계속 이제 상승세를 이어갈 것으로 이렇게 또 보여주고 있다라고 한다고 합니다. 하지만 네, 지금 이 트럼프가 네, 이 무역에 대해 가지고 네, 전 세계 무역을 좀 이제 막 뒤엎으려고 이렇게 또 하고 있지 않습니까? 관세를 굉장히 많이 올리고 자국주의를 이렇게 또 앞세워가지고 네, 미국만 뭐 퍼스트다라고 이렇게 또 얘기를 하고 네, 그런 이제 무역을 이렇게 또 하려고 하다 보니까 연준이 다시 금리를 올릴 수도 있다라고 이렇게 또 보고 있다고 하거든요. 네, 이제 물가가 다시 올라갈 수가 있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그런 위험 요소도 이렇게 또 있다라고 한다고 합니다. 네, 어쨌든 간에 네, 지금 전 세계 투자자들을 본다고 하면은 네, 미국 시장에다가 네, 굉장히 많은 투자를 계속 이렇게 또 하고 있다라고 한다고 합니다. 아무래도 이제 미국의 경제 성장 전망은 굉장히 밝다라고 하면서 미국에다가 집중 투자가 되고 있는 그런 상황이다라고 한다고 하네요. 네, 그래가지고 미국의 주식시장은 올해 말까지 계속 이렇게 또 오를 테이고, 그리고 내년에도 네, 어쩌면은 네, 계속 이제 완만하게 잘 상승을 할 수도 있어 보인다라고 한다고 합니다. 하지만 이제 위험 요소가 있죠. 네, 이 물가가 네, 계속 올라버리고 인플레이션이 굉장히 심하게 된다고 하면은 네, 그때는 이제 금리를 다시 이렇게 또 올려버릴 수밖에 없기 때문에 네, 그래가지고 위험 요소가 있기는 있지만 네, 그런데 전반적으로는 네, 좀 이제 좋게 보고 있다라고 한다고 하네요. 네, 뭐 어쨌든 간에 오늘 제가 본 미국 뉴스는 여기까지고요. 오늘도 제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그럼 안녕히 계세요. 그리고 내일 봐.
Missing someone. Love with all your missing someone. Love with.